인도에서 태어난 한 소년이 있다. 전 세계가 주목할 만큼 높은 정확도로 예언을 해내며 인도 예언 소년이라는 별명을 얻은 사람, 바로 아비냐 아난드다. 아난드는 이천육 년생으로 불과 열네 살 무렵부터 세계 경제 위기, 전염병, 전쟁 발발 같은 대형 사건들을 꿰뚫어보듯 예측해왔다. 가장 유명한 예언은 이천십구 년 코로나십구 대유행을 예고했던 영상이다. 당시 그는 이천이십 년부터 전 세계가 유례없는 건강 위기를 겪게 될 것이라며 정확한 시점까지 짚어낸 바 있다. 이 영상은 팬데믹 이후 수많은 사람들에게 화제가 되었고 아난드의 이름이 전 세계에 알려지는 계기가 됐다. 그렇다면 이 예언 소년은 지금 이천이십오 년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 최근 아난드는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육 년 사이 전 세계에 격변이 일어난다고 경고했다. 그 중심에는 극심한 자연재해, 경제적 붕괴, 그리고 국가 간 충돌이 있다. 그는 화성과 토성, 금성이 특정 위치에서 형성하는 각도가 국가 단위의 갈등과 구조 변화, 권력 이동을 상징한다고 설명했다. 그리고 이 영향이 대한민국에도 큰 충격을 준다는 것이다. 아난드는 구체적인 국가명을 명시하진 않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전반기에 아시아 지역에서 정권의 급격한 이동, 국민 여론의 분열, 그리고 경제적 위기와 자연재해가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할 것이라고 예고했다. 한국은 이미 이천이십사 년 총선을 치렀고 이천이십오 년엔 새로운 행정 개편이나 권력 구도가 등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도 있다. 일부 사람들은 최근의 정치적 불안정과 사회적 양극화가 아난드가 말한 분열과 맞닿아 있다고 본다. 또한 아난드는 기후 문제도 심각하게 지적했다. 이천이십오 년은 지구 전반에 걸쳐 기온 변동이 극심하고 특히 한반도 남부 지역에 큰 폭우 혹은 지진 위험이 존재한다고 언급했다. 실제로 최근 몇 년간 부산, 경남 지역에서 지진의 빈도가 높아졌고 기후 이변도 반복되고 있다. 경제적으로도 그는 이천이십오 년 중반을 기준으로 전 세계 금융 불안정이 절정에 달할 것이라고 예측했다. 특히 그는 부동산 시장의 급격한 하락과 디지털 화폐 전환과 같은 구조 변화에 대해 경고했다. 한국처럼 부동산 중심 자산 구조를 가진 나라는 이러한 변화에 더욱 큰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다. 아난드의 말이 모두 사실이 될지는 알 수 없다. 하지만 지금까지 그의 예언 중 상당수가 적중해온 것도 사실이다. 우리는 지금 거대한 전환점의 문 앞에 서 있다. 그 문을 지나가게 될지 혹은 닫혀버릴지는 예언이 아니라 우리 선택에 달려있을지도 모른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